하나은행 K리그 투 이천이십오 부천과 전남의 대결입니다. 그리고요. 자, 김영근 골키퍼입니다. 이해찬, 구자룡, 정호진 선수고요. 그 앞에는 박창준, 김동현, 최원철, 티아깅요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갈레고와 바사니 선수가 그 앞에고요. 최전방은 몬타뇨입니다.
자, 팬들께서 이제 이 선발 라인을 보시면 아, 이영민 감독이 전반 시작해서 초좀 박살 내겠다는 의미겠구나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전남은 최봉진 골키퍼입니다. 김혜성, 구현준, 고태원, 유지아, 김용환 라인이고요. 그 앞에는 알베르티, 윤민호, 정지용, 최전방은 호난과 정강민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뭐 오 삼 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만 오 사 일 형태로 될 가능성이 높죠. 호난 선수 혼자 깊게 박여 있고 정강민 선수도 수비 가담할 거고요.
네,
만약에 수비 시에는요.
네. 붉은색 무늬가 들어가 있는 부천이고요. 흰색 상하의 전남입니다.
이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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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의 변화되는 모습을 보겠다 이제 이런 포석인 것 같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김현석 감독이 생각한 대로 지금 전남이 가고 있습니다.
네. 자, 몸싸움이 치열했고요. 반칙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천하면 또 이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득점 분포가 좀 많은 선수에게 분산되어 있다는 거예요.
네.
자, 오,
자, 크로스 앞쪽! 오, 좋은 기회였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일단 뒷문부터 튼튼하게 잠그고 뭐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네. 이러다가 이제 상대방 움직임, 간격 이런 거 보고 이제 한 방 때려놓고 이제 경기 마무리하고요.
그렇죠. 예.
저렇게 되면 부천 입장에서는 파이널 서드 지역에 공을 투입하기가 참 여의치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이렇게 넣어서 저게 경합해서 이겨야 되는데 그 공간을 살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거든요.
네. 네.
예.
저렇게 하면 이제 확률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그렇습니다.
어느 쪽, 중앙 쪽을 선택했어요. 헤더 수비가 걷어냈고요. 세컨 볼. 몰고 나옵니다. 자, 어드밴티지를 주려고 하다가 끊기니까 그대로 휩쓸 반칙입니다.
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박창준 선수가 조금 무리한 태클이었고요.
네.
이 정강민 선수가 지금 이천사 년생으로 이십이 세 이하 카드긴 합니다만 저 선수가 순간 동작이나 순발력이 워낙 좋아요.
네.
예. 이제 부천이 빠르게 이 상 균형을 깨면 상관이 없는데 그렇지 않으면 자, 좋아요.
네. 어, 좋은 패스 들어갔어요.
아, 넘어갑니까?
티아깅요!
넘어갑니까?
깔아줍니다!
아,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네, 반칙이 아니었고요.
네,
자, 지금 아주 좋은 패스가 날카롭게 하나 들어갔었는데 여기서 차단됩니다. 이번엔 역습.
그렇습니다.
자, 역습 갑니다. 전남. 여기서 지연 차단했고요. 박창준. 전남이 저렇게 공을 뺏긴 이후에도 적극적으로 저기서 압박을 해서 빠른 공 투입이 들어오지를 못하도록 하네요.
그렇습니다. 전남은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자, 중앙 쪽. 자, 연결됐고요. 돌파. 앞쪽 뚫어냈습니다. 슛!
아,
나갔네요. 왼발. 자, 왼발 슈팅이 살짝 빗나갔어요.
아, 자, 지금 갈레고, 예, 갈레고 선수가 한 박자 늦춰서 지금 몬타뇨 선수 쪽에게 좀 내줬으면 어땠을까요?
갈레고. 네.
다시 한번 보시면요.
이 터치 좋았고요.
자, 볼이 흐르면서 좀 사각 쪽으로 몰렸는데 이제 본인 판단은 워낙 빠른 스피드로 질주하기 있었기 때문에 지금 몬타뇨 선수 위치를 확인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을 수도 있거든요.
아, 네. 네. 그리고 임팩트가 또 제대로 원치질 않았고요.
안 됐어요. 그렇습니다.
자, 구현준 왼쪽으로 뿌려줍니다. 자, 모처럼 전남이 좀 라인을 조금씩 끌어올렸습니다.
음, 자, 지금
자, 거리는 멀지만 지금 바람이 골대 방향으로 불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길게 오네요.
자, 올려줬어요. 헤더! 문 앞쪽!
어, 예.
다시 한번 헤더!
어, 예.
바깥쪽으로! 네, 튕겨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예, 지금 위기였네요. 지금 부천 입장에서는 예,
네. 여기 이제 크로스가 올라올 때 바람이 불면 떨어지는 방향 예측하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그렇죠. 강하게.
자, 낮게 갑니다. 바깥쪽.
예,
이번에는 다시 또 코너킥이군요.
그렇습니다.
자, 한 번은 낮게 니어 포스트 쪽을 겨냥했고요. 이번 코너킥은 어떨까요? 자, 이번에는 중앙 쪽입니다. 골키퍼 쳐냈고 반대쪽 넘어갑니다.
예, 예,
어, 지금 연거푸 세 개의 코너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강민 쪽 공을 소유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있는 전남이에요.
음,
네, 저렇게 격렬하게 몸싸움이 있었고요. 웃으면 할 말 없죠. 서로. <laughs> 네, 손을 잡아서 일으켜줬어요.
그렇습니다.
최봉진 여기서 잘라냈습니다.
자, 여기서 속도 떨어지면 안 돼요.
네, 자, 앞쪽.
부천은요. 여기서 속도가 떨어지면 안 돼요.
자, 때릴 수 있어요.
그렇죠.
때릴 수 있어요.
아, 에,
여기서 수비가 먼저 걷어냈습니다. 자, 아직까지 나가질 않았고요. 다시 이어집니다. 티아깅요. 자, 조금 전에 중앙에 살짝 열리는 틈이 생겼었는데 수비가 메꿨습니다.
그렇습니다.
크로스 올라오기 직전 뒤로 빼줍니다. 다시 정비하고 있는 부천.
아, 이거예요.
가, 가로챘어요.
여기서 끊기면 정지영 왼쪽 뜁니다.
자, 왼쪽은 정지영.
정지영 왼쪽 뜁니다. 어디로 볼까요? 어디로 볼까요?
직접 선택, 직접 넘어갑니다.
오!
와, 지금은 아주 좌우를 힐끔 보다가 아, 때릴 수 있는 거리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예. 조, 예, 예. 아, 좋은 판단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정지영 선수와 정강민 선수가 부천 수비 시선을 모두 좀 끌어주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치고 다닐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졌고 지금 마지막에는 이 본인이 슈팅 때릴 수 있는 범위에 들어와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남을 상대로는 먼저 한 골을 넣고 상대가 빗장 풀고 올라오기를 또 기다리는.
그렇죠. 아!
네, 슛! 터닝 슛!
아!
골키퍼 쪽으로 잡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동작을 하지 않으면 저기서 살기가 어려워요.
네.
자, 이거 정지용, 정지용.
자, 빠른 공격 정지용입니다.
예.
정지용 두 명이 에워싸죠. 일단 브레이크를 걸어놨고요. 반대편 넘겨줬습니다. 정강민 쪽. 약간 길어요.
예.
나갔습니다. 골킥. 측면으로 지금 왼쪽에 정지용 선수가 헤집고 다니다가 틈이 보이니까 오른쪽으로 쏴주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좋아요. 왼쪽. 아, 여기서 한번 덜컹. 자, 직접 겨냥! 살짝 빗나갔습니다. 아, 이번엔 회심의 왼발 슈팅을 날려봤습니다.
아, 이 갈레고 선수에게 왼발이 자꾸 걸리긴 합니다만, 예.
네.
외국 선수들이 이제 몸도 좀 풀리고 날씨도 따뜻해지니까 이젠 그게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자, 이거, 예.
네, 자, 정면 쪽. 오른쪽 다시 정강민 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자, 크로스를 아직 올리질 못하고 이 선에서.
아, 이게 뭘까요?
<laughs>
슈팅일까요? 김용환 선수. <laughs> 어, 제가 봤을 때는 크로스를 좀 강하게 올리려고 했었던 의도가 아닐까 싶어요.
네.
저 각도에서는 슈팅 때릴 각도가 아니었기 때문에.
<laughs> 네.
예. 자, 보실까요? 아, 이게 슈팅이었네요.
정면 쪽 수비는 벌써 보세요. 다섯 명 다 들어와 있고요.
그렇습니다.
월 패스 돌면서 자, 왼발 슛!
아, 이거 이거 안 들어갑니다.
나갑니다. 티아깅요의 왼발 슛.
아,
오늘 골대 좌우로 계속해서 빗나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이런 밀집된 수비는 지금 저 바사니 선수가 왜 K리그 투에서의 다른 선수들과 클래스가 틀리, 틀리, 틀리다는 부분을 보여줬어요.
네.
예, 지금 서 있는 각도를 보면 한 번에 갑니다.
그렇죠? 자, 달려갑니다. 슛! 굴절 넘어갔습니다.
아, 그렇죠.
수비 맞았네요. 코너킥.
지금은 벽이 무너지지 않고 잘 막았어요.
네.
지금 궤도나 볼의 속도를 봤을 때는 김영근 골키퍼가 한 번에 처리하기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네.
지금 이 전남 입장에서는 더 위협을 줄 수 있어요.
그렇죠.
지금 치어 들어갑니다.
네. 높게 들어갑니다. 헤더!
어어, 예, 예,
바깥쪽! 쳐냈습니다. 바깥쪽 멀리 가지를 못했어요. 김용환 따라갑니다.
음,
이 봄바람은 예측 불허예요. 점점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어, 누구일까요? 지금이 경합 과정에서 좀 맞았던 것 같고요.
예,
뭐죠?
아, 머리 머리끼리 좀 부딪혔네요.
떨어, 네. 네.
예.
뒤쪽으로 빠집니다. 바사니.
자, 이거 갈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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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고, 아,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걸렸어요, 걸렸어요.
자, 치고 달리기. 골키퍼, 골키퍼. 제꼈습니다. 제꼈습니다. 제꼈어요. 슛! 골!
아, 야,
갈레고의 선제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요, 이제 이런 영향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바람을 등지고 하는 전남이 유리하다고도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의 볼은 바람의 영향 때문에 정, 이 최봉진 골키퍼가 생각한 공간에 볼이 들어오질 않았어요.
아하. 네.
방해를 받으면서 볼의 속도가 죽었거든요.
아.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서 갈레고 선수가 볼을 터치한 유리한 상황이 됐어요. 자, 보실까요?
네.
자, 예, 그렇습니다.
여기서 공 스피드가 떨어져요.
아, 근데 뭐 붙잡혔는데도 그걸 그대로 힘으로 밀고 나가면서
네. 본인이 해결하지 않았더라도 옆에 또 몬타뇨가 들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건 뭐 완전히 열렸네요.
예, 예,
네. 갈레고의 골입니다. 사십오 분에 선제골이 터져나오는 모습. 갈레고는 올 시즌 오 호 골입니다. 네, 박창준. 박창준 선수가 이제 많이 내려가 있어요. 네, 타임아웃 됐습니다. 전반전 끝났습니다. 일 대 영으로 부천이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부천이 전반전에 선발 라인업 내놓은 것은 매우 공격적인 선발 라인업이라고 했는데 에, 전반 종료 막판 가까워서 갈레고 선수의 득점이 상당히 의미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네. 네. 자, 후반전 시작됩니다.
자, 이영민 감독 입장에서는 전남이 좀 공격적으로 나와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죠.
네. 네.
왜 그러냐면 좀 전남의 후방 뒤에 공간이 좀 넓게 공간이 있다면 지금 몬타뇨나 바사니, 갈레고 어, 선수가 충분히 갈레고 선수가 그 공간을 활용을 잘하는 선수들이니까.
네. 네. 자, 바사니 쪽. 네, 반칙입니다.
에,
바사니가 넘어졌다 일어나기 직전이고요. 어떤 장면이었을까요? 몬타뇨.
자, 바사니에게 오면 바, 아, 좀 길게 옵니까?
네. 그렇죠. 반대쪽, 반대쪽.
자, 이거
자, 앞쪽 슛!
아,
역그물입니다.
지금도 갈레고의 왼발.
네.
그러니까 지금 보십시오. 갈레고 선수가 득점할 수 있는 공간 들어가고 박창준 선수가 측면 쪽으로 쭉 깊게 올라가 있잖아요.
네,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예 그러면 결국은 박창준 선수가 저 위치에서는 슈팅 때리기보다는 갈레고 선수가 슈팅을 때리기에 유리한 위치에 있거든요.
네. 자, 그쪽으로 밀어주죠.
예. 네.
글쎄요, 척척척 호흡 맞추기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데요.
근데 오히려 훨씬 더 수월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왜 그러냐면요.
네.
공격수가 수비 쪽 뒤에서 나오면 상대를 다 보고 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잖아요.
네. 아하. 네.
이제 미리 공격에 들어가 있으면 상대 수비도 봐야 되고 좀 혼란스러운 위치 이 공간에 들어가 있는데 아마 박창준 선수 적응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갈레고라든가 몬타뇨, 바사니 이 외국인 공격수들을 더 활용하기 위한 에, 옵션인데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박창준 앞쪽으로 찍어주고요. 박스터 슛!
아, 걸렸어요.
들어갔습니다.
걸렸습니다.
아, 기습골!
에...
결국은 바산이 왼발에 걸렸어요.
네, 이 대 영이 됐습니다.
예,
바사니의 추가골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박창준 선수의 패스 선택도 너무 좋았고요.
네,
뛰어들어가는 바사니 선수의 스피드가 죽지 않을 만큼의 아주 정교한 패스였거든요.
네.
예,
자, 전남이 이렇게 두 골을 허용한 경기는 경남전 이외에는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 지금 완전히 골키퍼를 역동작으로 묶어놨네요.
아, 뛰어들어간 스피드 죽지 않게끔 패스를 정교하게 넣어줬고요.
네,
어, 왼발로 또 정확하게 때려낼 수 있게끔 패스가 들어왔기 때문에 바사니 선수는 뭐 잡을 필요 없었어요.
네.
예,
박창준 선수의 공 투입이 정말 절묘했네요.
그렇습니다. 자, 또 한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 그대로 어!
네. 어, 이번에 열리나요? 뒤에서 태클.
자, 이거는 좀,
자, 휩쓸 어떤 색깔? 네.
아, 이게 레드카드예요.
어, 다이렉트 퇴장이 나오네요.
이야, 이게요.
이해찬 선수입니다.
지금 이해찬 선수 오늘 이 데뷔전을 갖고 기대치가 높았는데 여기가 또 변수가 되네요.
네. 네.
아,
자, 다시 보죠.
자, 이거는 결정적인 장면이었어요.
네.
예. 왜냐면 지금 이 골키퍼와 정지용 선수가 맞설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지금 태클이 한 발 늦었거든요.
그렇죠. 네.
예.
자, 여기서 이제 이해찬 선수가 어, 몸이 빨리 나갔어요. 자, 프리킥 앞쪽 떨궈줍니다.
오, 예.
열리질 않고요. 굴절됐습니다. 골킥.
그렇습니다.
자, 한 번의 위기를 넘기긴 했지만 이제부터는 열 명이 싸워야 되는 불리한 입장입니다.
예.
잘 돌려줬는데요.
아주, 예, 아주 예리한 공간에 떨어졌어요. 예.
네.
자, 일단 홍성욱 선수 수비 라인에 대한 변화를 주네요.
네.
예. 자, 몬타뇨 선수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부천은 갈레고 선수 하나 넣어놓고 어, 사 사 일의 형태의 예, 지금 변경을 줄 수밖에 없고요.
네. 네. 네.
자, 이제 전남이 빠르게 만약에 하나 추격을 한다면 이제 부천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죠.
네.
체력적 부담이 이제 가중되니까요.
네.
자, 이거 넘어갑니까?
네. 자, 흔들어 주죠. 바깥쪽으로 밀려나면서 코너킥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지금 박창준 선수는 안 닿았다 나는.
네.
예. 근데 지금
자, 임찬울이 들어갈 때 박창준이 막아서고 있거든요.
볼까요? 안 닿, 안 닿고, 하지만 이영훈 제일 부심이 정확하게 앞에서 봤겠죠.
<laughs> 네.
예.
어느 쪽? 바깥쪽. 호난 헤더! 헤더!
아!
임찬울 마지막 헤더 헤더.
아!
호난과 임찬울의 헤더 연결은 빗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호난 선수의 판단은 이제 볼이 바깥쪽으로 빠져나오고 본인도 뒤로 물러나면서 헤더를 했기 때문에 저건 속도 붙이기 어려웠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지금 임찬울 선수를 보고 그쪽으로 패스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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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헤더를 해줬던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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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박창준 쪽으로 밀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뭐 급할 건 없죠. 박창준은 동료 기다리고요. 박스 안쪽으로 볼 투입. 저기서 이제 반칙 조심해야 되는데요. 자, 박창준 깔아뒀습니다.
살아 있습니다.
반짝 슛!
오, 와, 이야, 갈레고 선수가 왼발에 오늘 수도 없이 걸렸는데, 예.
아, 이게 나가네요. 네. 완전히 지금 열려있는 공간이었는데요.
예.
다시 보죠.
저건 가슴 컨트롤 이후에 발리슛은 평소에도 많이 연습하는 그런 장면이고 그렇게 어려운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네.
예.
자, 지금 뭐 전방에 동료 없으니까요. 역주행할 수밖에 없죠. 어, 뺏겼어요. 뺏겼어요.
아, 패스미스 나왔어요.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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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자, 박스 안쪽
자, 이거 이거 걸렸어요.
일단 걷어냅니다.
안 때립니까?
왼발 바깥쪽 벗어납니다.
아, 아,
네, 살짝 벗어났어요. 지금 이 전남도 안재민 선수가 교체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뭐 칠십 분대가 가까워지니까요. 이제 최대 승부처가 이 시간대인 것 같아요. 자, 호난 밀고 남아서 동료에게 밀어줬고요. 반대쪽 갑니다. 자, 호난 쪽 가슴 떨궈주고 슛! 떴습니다. 하늘로 갑니다.
아,
정지웅 선수의 슈팅은 떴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자, 레안드로 선수도 준비를 시켜서 지금 이제 교체 투입을 하고요. 어, 지금 안재민 선수 교체할 준비하고 있고, 지금 이 카즈 지금 최재형 선수죠.
네. 네. 바사니하고 바꾸네요.
네.
네.
어, 여기서 끊겼어요. 야, 예, 이거 갈, 요 티아깅요, 티아깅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자, 속공 갑니다. 속공. 중앙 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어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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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이야.
자, 주고받습니다. 왼발 슛! 넘어갑니다. 완전히 지금 그라운드를 헤집고 들어가서 마무리까지 했습니다. 디아깅요.
그렇습니다. 아, 마무리까지 잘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이 뒷공간이 참 사실 걱정이 돼요.
그렇죠.
자, 박스 안쪽 중앙 쪽 호난, 호난 뒤쪽 내줬습니다. 바깥쪽으로 쳐냅니다.
아,
자, 적극 수비 펼치고 있는 부천이고요. 지금은 발목 앞쪽이 조금 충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네요.
아, 스파이크에 얹혔네요.
아, 네.
이제 뭐 전남은 상대 진영으로 다 넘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고태원 오른쪽 깔아줍니다. 공석현. 자, 크로스바, 아, 바깥쪽으로 크로스바 살짝 이제 안쪽으로 감아 올렸는데요.
자, 이거, 아,
걷어냈어요. 디아깅요.
그러니까 지금 레안드로 선수의 크로스 타이밍은 매우 좋았어요.
승부처입니다. 돌아서 안쪽.
으, 호난 선수의 머리에 맞긴 했는데, 예,
네, 최종적으로는 호난의 머리 맞고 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은 완전히 아, 반응이 상당히 빨랐어요.
그렇습니다.
레안드로가 들어가면서 특히 이제 저 박스 근처에서 어, 돌파 능력, 연결 능력이 뛰어나거든요.
그렇죠.
레안드로.
자, 여기서 잡자마자 때렸는데 저걸, 아, 그렇습니다.
오, 정말 순발력 좋았네요.
그러니까 슈팅 방향이 또 이 김영근 골키퍼 몸쪽으로 가기도 했긴 했네요.
네, 네,
예, 걸렸어요. 아, 윤민호 선수가 잘 돌아서고 왼발 슈팅 타임까지는 잡았는데 볼의 밑에 부분을 지금 차고 말았거든요.
네, 네.
예,
또 선수 교체가 있네요. 김도윤 선수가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자, 코너킥 돌아 들어옵니다. 골키퍼 위쪽 호난 헤더 떴습니다.
아,
지금 호난에게 계속 세트피스는 머리에 걸립니다.
자, 걸리는데 정확하게 걸리지가 않아요.
네,
예, 자꾸 뜨는 동작에서 볼이 머리 위에 자꾸 맞아요.
네. 저기서 이제 더 내려가면 슈팅거리 주는 건데요.
그렇죠. 자, 여기서 넘어 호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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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페널티킥 찍었어요.
자, 뒤쪽 내줬고 반대쪽 호난 쪽 겨냥 앞쪽 스쳤습니다. 슛! 일단은 몸으로 막았고, 네, 손에 닿았다는 건가요?
페널, 예, 페널티킥 찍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이런 부분이거든요.
네.
왜냐하면 페널티 박스 안에서 계속 경합을 하면 위험에 노출돼서 저렇게 파울을 낸, 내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자, 보죠.
예.
공이 갔을 때 여기서
아, 손에 맞았네요.
왼손에 닿군요.
닿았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런, 이런 상황이 벌어질 거라는 것을 이제 말씀드렸는데, 아, 이게 결국은 페널티킥.
네. 손이 정호진 선수였나요?
그렇죠. 정호진 선수예요.
네, 왼손이 낙하하는 공을 따라갔다라고 지금 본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호난이 성공하면, 호난이 성공하면, 어, 어, 들어갔습니다.
몰라요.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그렇죠.
완전히 모서리를 찔렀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상황이 이제 뭐 아주 이상한 흐름으로 가는 겁니다. 이제.
네.
예.
자, 남은 시간은 이제 십 분 충분히 그 이상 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전남 입장에서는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렇습니다.
레안드로 가운데 볼 투입, 임찬울 쪽 슈팅 기회 넘어지면서 잡아냈습니다.
아우, 예. 두 명이 부족해요.
그렇습니다. 네, 박스 안쪽.
어, 자, 이거 걸렸어요. 아, 이거
자, 대봤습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들어갑니다.
또 정지용이에요. 정지용이죠.
자, 확인해보죠.
와,
자, 동점골이 정지용의 발끝에서 나왔습니다.
또 그렇습니다. 추가 시간에 또 정지용의 골입니다.
네.
<laughs> 야, 이럴 수도 있네요. 지난 김포전에서도 저 추가 시간 어, 결승골을 넣어서 승점 삼 점을 확보했는데 오늘 또 추가 시간.
네. 보죠. 네, 여기서 열어줬고요.
아, 그렇습니다.
왼발로 그대로 골망을 흔들어 버립니다. 이 대 이가 됐습니다.
아, 자, 이런 경기가 될 수도 있네요.
네.
예.
그리고 끝난 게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아직 남아 있어요.
네.
예. 주고받는 이 대일 패스에 지금 부천 수비수들이 완전히 속았어요.
네.
예.
어, 끝났네요.
아, 끝났네요.
다 쓰러집니다.
예.
그대로 다 그라운드에 쓰러집니다.
아, 정말 두 팀 모두 최선을 다한 경기였는데요.
네.
이 축구 경기에서의 어떤 돌발될 수 있는 변수를 오늘 이 두 팀이 다 보여줬습니다.
네.
예, 뭐 지금 퇴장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가 퇴장당해서 이 대 두 골을 따라가고 결국은 <laughs> 승점을 서로가 삼 점 확보하지 못하고 일 점씩 날아갔게 되는, 에, 어떻게 보면 오늘 경기는요, 부천 입장에서는 대단히 아쉬운 경기가 됐어요.
네. 네.
전남은 어, 패색이 짙었던 상황에서의 이 이예찬 선수 퇴장으로 인한 수적 우위를 어쨌든 두 골 추격하면서 승점 일 점을 확보했다는 것은 전남에게는 상당히 뭐 큰 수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이렇게 되면 전남이 이제 승점 십구 점이 되고요. 인천은 오늘 이 경기 끝난 다음에 네 시 반부터 어, 인천이 오늘 김포하고 격돌하는데 인천이 승점 삼 점을 만약에 얻으면 이십오 점. 이거 두 경기 차로 달아나는데요.
그렇죠. 예, 그러면 뒤집기가 쉽지 않아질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전남이 인천의 게임차 승점 일 점이라도 추가했다는 것이 좀 값진 무승부고요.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부천 승점 삼 점 추가하면서 사 위권까지 갈 수 있었는데 어, 퇴장 옐로, 아, 레드카드가 나오면서 참 아쉽게 됐네요.
그렇죠. 아쉽습니다.
네.
예.